하나님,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한 주를 맞이하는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더하시어 우리의 삶은 세상의 힘이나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깨닫게 하옵소서. 그래서 골리앗 앞에서의 다윗처럼, 그리고 사자굴 속에서의 다니엘처럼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께 붙들린 자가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일 장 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입니다. 이 말씀 가운데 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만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나 만일 사람이 고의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나 하나님이 사람을 그의 손에 넘긴 것이면 내가 그를 위하여 한 곳을 정하리니 그 사람이 그리로 도망할 것이며, 사람이 그의 이웃을 고의로 죽였으면 너는 그를 내 제단에서라도 잡아내려 죽일지니라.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사람을 납치한 자가 그 사람을 팔았든지 자기 수하에 두었든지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사람이 서로 싸우다가 하나가 돌이나 주먹으로 그의 상대방을 쳤으나 그가 죽지 않고 자리에 누웠다가 지팡이를 짚고 일어나 걸으면 그를 친 자가 형벌은 면하되 그간의 손해를 배상하고 그가 완치되게 할 것이니라. 사람이 매로 그 남종이나 여종을 쳐서 당장에 죽으면 반드시 형벌을 받으려니와 그가 하루나 이틀을 연명하면 형벌을 면하리니 그는 상전의 재산임이라. 사람이 서로 싸우다가 임신한 여인을 쳐서 낙태하게 하였으나 다른 해가 없으면 그 남편의 청구대로 반드시 벌금을 내되 재판장의 판결을 따라 낼 것이니라. 그러나 다른 해가 있으면 갚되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된 것은 된 것으로, 상하게 한 것은 상함으로, 때린 것은 때림으로 갚을지니라. 아멘. 아멘. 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의 능력과 또 인도하심으로 승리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의 삶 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생명, 어, 십계명을 말씀하신 이후에 더 다양한, 더 세부적인 지침을 말씀해 주시는 내용이 펼쳐집니다. 율법이라고 할 수 있는 내용이죠. 하나님이 율법을 주시는 목적은 이 세상을 보다 건강하고 안전하고 아름답게 유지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보십시오. 먼저 십이 절 이하에는 사람을 죽인 자는 죽임을 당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자, 하나님은 생명을 해한 자들을 가볍게 여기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대목이죠. 자, 모든 생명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생명을 죽인 자는 하나님의 권한에 도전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은 이 계명을 통해서 바로 사람의 생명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재천명하시는 겁니다. 자, 이어서 하나님은 가정에 대해서, 우리의 가정에 대해서도 말씀하시는데요. 바로 십오 절입니다. 자, 십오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네, 십칠 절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하나님은 확실하게 말씀하시죠. 아버지나 어머니를 치는 것만 해도, 그리고 저주만 한다 할지라도 그는 반드시 죽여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부모님을 철저하게 존중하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자, 하나님은 이 계명을 통해서 우리의 가족 제도, 하나님이 만드신 가족이라고 하는 공동체를 그 소중함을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자, 요즘에 얼마나 이 가정을 가볍게 여깁니까? 손쉽게 또 깨어지기도 하는 것이 가정인데요. 이 가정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자, 하나님은 이렇게 이런 말씀을 통해서 사람의 생명을 지키고 또한 가족 제도를 지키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본래 만드셨던 그 선한 것들을 유지시키는 것이죠. 자, 이 계명들의 근저에 깔려있는 핵심 원리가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바로 동해 복수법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피해를 당한 것만큼만, 내가 피해를 당한 그 것만큼만 복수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법입니다. 이 법이 오늘 말씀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해가 있으면 갚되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된 것은 된 것으로, 상하게 한 것은 상함으로, 때린 것은 때림으로 갚을지니라. 여러분, 이게 바로 동해 복수법, 우리가 쉽게 말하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로라고 하는 법입니다. 사실 이 동해 복수법은 우리가 보기에 너무나 끔찍하게 들리죠. 어떻게 하나님 이렇게 어마어마한 무시무시한 법률을 주셨을까? 하지만 이 동해복수법은 폭력을 허용하고 부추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폭력을 제한하는 것이고요. 복수심 역시 통제하려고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아, 폭력의 무한한 확대 재산성을 막고 어, 그리고 적정 수준에서 폭력을 멈추게 하는 것이 동해복수법의 본질이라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하나님께서 이 법률을 제정하셨을 그때에 하나님의 심정이 어땠을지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어땠을까? 이 동해복수법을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심정은 어땠을까? 여러분, 보통 국회의원들이 자신이 생각했던 그 법을 통과시키고 입법에 성공하면 동네에 현수막을 내걸죠. 내가 이 법을 통과시켰다라고 자랑스럽게 드러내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동해복수법을 제정하셨을 때 이 국회의원들처럼 자랑스러운 모습이나 의기양양한 모습을 취하지 않으셨을 것이 분명합니다. 하나님은 씁쓸한 마음으로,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 계명을 내리셨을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본래 만드신 세상은 폭력이란 건 없고 그래서 구태여 이런 법을 제정할 필요조차 없는 세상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폭력을 제한하시기 위해서 이 법을 제정하셨지만 하나님의 마음은 절대 만족스럽지 못했을 거예요. 여러분, 피해자가 발생하는 것도 안타깝지만 그 가해자에게 또 형벌을 가하는 것도 하나님에게는 기쁜 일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자녀들이 서로 눈을 잃고요. 우리 자녀들이 서로 눈을 잃고 또 이를 잃어, 잃어버려서 불구가 되어버린 것을 부모가 볼 때에 어느 부모가 흐뭇하게 보겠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그렇던 겁니다. 동해복수법, 이 법을 제정하시는 하나님은 너무 안타까운 거죠. 너무 씁쓸한 겁니다. 어쩌다 이 세상이 이러한 법이 필요한 곳이 되어버린 겁니까? 누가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이렇게 만들어버린 것일까요? 자, 동해복수법은 하나님의 눈으로, 어, 가, 눈물로 가득한 계명입니다. 더 큰 피해를 막기 위한 법이었지만 이 법으로 인해서 역시나 또 한 번의 신체적인 형벌과 상해가 벌어집니다. 또 한 번 눈이 뽑히게 되고 또 한 번 손이 잘리고 또 한 번 생명이 사라지는 것, 하나님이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이런 법을 내리면서 어떻게 웃을 수가 있었을까요? 하나님의 마음은 눈물로 가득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법에 담긴 하나님의 눈물을 볼 수 있어야 되고요. 그분의 안타까움을 느낄 수 있어야만 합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또 하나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자, 동해 복수법을 제정하신 하나님께서 훗날 어떤 사건을 허락하셨습니까? 훗날 그분의 때에, 하나님의 때에 골고다 언덕의 십자가 사건이 또한 벌어졌던 걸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자, 세상의 광포한 죄성을 동해 복수법으로 제어하셨던 하나님께서 이제는 골고다의 십자가로 다스리시는 겁니다. 여러분, 동해 복수법은 차선입니다. 최선이 아니라 차선이죠. 하지만 십자가는 최선 그 이상입니다. 자, 동해 복수법은 우리의 외적인 행동을 제어하지만 십자가는 우리의 심령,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킵니다. 자, 더 중요한 것은 동해 복수법은 이 가해자에게 또 한 번의 그 안타까운 폭력을 가하는 것이지만 십자가는 가해자를 대신하여 하나님이 죽임을 당하는 방식이었던 겁니다. 가해자에게 형벌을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자신에게 벌을 내렸던 것이 십자가고, 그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 땅의 모든 죄악을 다시 제어하십니다. 여러분, 죄의 색사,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하는 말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죄에 대한 합당한 형벌은 여러분 죽음입니다. 그런데 그 죽음을 우리가 아니라 그 죽음의 잔을 죄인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대신 받으셨던 것이죠. 그게 바로 십자가 사건입니다. 여러분, 동해 복수법은 인간의 행위에 대한 법입니다. 그러나 십자가는 인간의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행위에 대한, 하나님의 행동에 대한 선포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또 한번 다시 율법과 복음의 차이를 발견하죠. 사랑하는 여러분, 동해 복수법과 십자가는 사실 모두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십자가에 비하면 동해 복수법은 그림자에 불과합니다. 동해 복수법에서 하나님의 눈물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다면 십자가에서는 그리스도의 피를, 그분의 보혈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이죠. 십자가에 설리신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해자와 모든 가해자, 우리 모두를 다시 회복시키고 다시 살려냅니다. 여러분, 어떤 피해를 입으셨습니까? 또 어떤 마음의 죄책감이 있으십니까? 십자가를 바라보시기 때문, 어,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십자가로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는 동해복수법에서 하나님의 눈물을, 그리고 십자가에서는 주님의 피를 바라봅니다. 이 세상 만물을 아름답게 유지하고 회복시키고자 하는 하나님의 열망을 이 두 가지 사건을 통해서 발견합니다. 우리를 살리려 자기의 생명을 버리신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그 사랑을 다 알 수 있겠습니까? 그 사랑을 더 알고 경험하고 알아가는 것, 체험하는 것이 우리 최고의 우선순위가 되게 하옵소서. 평생 그 사랑을 묵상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